1번 5분의 1의 제곱이니까 6x-2, 얘는 5의 4승이 625죠. 그래서 5분의 1의 마이너스 4승 4x-12. 자, 그러면 6x-2 반대로 마이너스 4 반대로 4x-12, 요거부터 풀어보면 6x 부등호 빼기 2 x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풀어주면 4x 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2였죠. 플러스 10이었으니까 8, 4로 나눠주면 2, 요게 되죠. and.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크고요. 2보다 작아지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1, 2. 자, 2번. 요거는 4x 마이너스 3, 2분의 1이니까 부등호 반대로 x제곱, 반대로 x 마이너스 1. 요거 먼저 풀어볼게요. 자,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마이너스 곱해줘서 인수분해 x는 1부터 3이라는 게 나왔고, 요거 풀 거예요. 요거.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0보다 크다. 근데 얘를 보면 얘가 2차 함수인데 얘 판별식 한번 해보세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 판별식이 음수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인데, 얘는 이제 아래로 볼록 2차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인데, 판별식이 음수 나왔다는 것은 x축하고 맞나요? 안 맞나요? 실근이 없다라는 것은 안 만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항상 얘는 0보다 크냐? 항상 0보다 크죠. 이게 0은 뭐야? x축이잖아요. 0보다 크죠. 이게 0이잖아요. 여기 위는 0보다 큰 데고 0보다 작은 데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니까 실수 전체가 되겠죠. 이 그림은 항상 0보다 큰 데에 그려지죠. 얘가 0이니까 얘가 바닥이라. 그러니까 얘는 실수 전체가 되는 거예요. 요거는 뭐가 된다? 요거는 실수 전체. 요거 해당하는 답은 실수 전체가 돼서 and 얘하고 요와 얘 겹치면은 답은 뭐예요? 1부터 3까지가 되겠다라는 거죠.
1부터 3까지다. 자, 그 다음에 3번. 요건 실수 전체가 됩니다. 요걸 만족하면은 그림이 이렇게 져서 요게 중요해요. 얘는 3분의 1의 x승 3의 3분의 1, 3의 3분의 1 그냥 이렇게 써놓자 일단. 얘는 3분의 1에 2x 마이너스 2인데요. 얘는 3분의 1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거는 3분의 1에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써도 되겠죠. 그러면 이제 x랑 마이너스 3분의 1 부등호 방향 어떻게 반대로 3분의 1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해서 얘도 반대로 2x 마이너스 2가 되죠. 요거 하나 바로 나왔고 요거 바로 나오고요. 요거 해주면 2x 이쪽 가서 2 빼기 3분의 1 3분의 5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x 6분의 5가 나옵니다. 그러면 x는 누구보다 크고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클 것이고 누구보다는 작다? 6분의 5보다는 작을 것이다. 이게 바로 3번 답이 되겠습니다.